그다음에, 그다음에 어, 퍼팅, 퍼팅, 퍼팅.
퍼팅. 맞아요. <laughs> 고맙습니다. 오늘 많이 배우네, 오늘.
재밌죠?
엄청 배우네.
아니, 그러니까 조금 구력이 되시니까 맞춰서 제가 이제 다 이렇게.
그 퍼팅, 요즘은 퍼팅에 정타를 마시더라고요. <laughs>
자, 이렇게 제가 스피드는 약간 빠름 정도? 그냥 이렇게 맞춰 놓을게요.
예, 약발로, 약, 약발로.
자, 일단 십 미터 한번 쳐보세요.
왼쪽에 공이 아까는 왼쪽에 놓고, 제가 퍼팅 감각이 진짜 없어요.
자, 약간 왼쪽에 놓고라는 건 없어요. 항상 뭐 칠 번 아이언도 왼쪽 사타구니에 맞춰서 서, 섰더니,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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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게 아니, 그게 의미가 아니고, 칠 번도 왼쪽 사타구니에 맞춰서 섰더니 공이 가운데 있는 것 뿐인 거고, 샌드웨지도 맞춰서 공 옆에 놓고 내가 왼쪽 사타구니에 맞췄더니 오른발에 있는 거예요.
예. 예. 아, 사타, 사타구니. 예, 예, 예. 오케이. 그렇죠, 그렇죠. 있는 거고.
맞죠?
예.
그러면 퍼터는 퍼터가 그냥 가운데야.
아, 퍼터가.
퍼터가 그냥 퍼터를 놓고 공 옆에 놓고 얘가 그립이 배꼽 앞에 오게 형님이 그냥 맞춰 서시면 돼요.
예. 예.
물론 뭐 약간 이렇게 해서 치면 좋다고 하는데 그 얼마큼 할 줄 알고 맞잖아요?
알, 알겠습니다. 그죠, 예, 그죠.
어, 그냥 맞추세요. 맞추세요. 배꼽 앞에 딱 맞춰놓고 회원님이 맞추시면
알겠습니다. 간격 똑같아요? 간격은 어떻게 할까? 이건,
이거 자꾸 기울여요. 이게, 이게 반듯한 건데?
아, 기울여요? 아, 그래요?
이게 반듯한 건데?
<laughs> 알겠습니다.
그러면 지금 어디로 가 있어 지금?
벗고.
그럼 회원님 이리로 더 와야죠.
아, 이렇게.
더.
어? 더요?
됐잖아요. 그러면 공이 이제 왼쪽으로 왔네.
아, 그러네.
네, 그래서 헤드 공에 붙이세요. 헤드 공에 <laughs> 붙여도 돼.
음.
자, 왼쪽 눈, 코, 오른쪽 눈.
음.
요렇게 형상화되면 되는 거야.
네.
예, 그래서 박세훈 프로님 보니까 왼쪽 눈에서 공 자꾸 떨어뜨리더만.
맞아요. 잡았어요.
네, 그렇게 하고 이제 이렇게 하면 셋업 된 거예요.
예.
응. 자, 그리고 자, 십 미터 친다고 생각하면 쳐보세요.
쳐볼까요?
응.
됐네.
좋아요. 또. 아니요, 또, 또 쳐보세요. 방향 신경 쓰지 말고 제가 이제 뭘 보냐, 볼 스피드를 봐요.
네.
볼 스피드를 본다는 건 스트로크, 스윙 스피드 보는 거예요.
네. 저, 제가 방향, 저 거리 감각이 없더라고요. 어, 이거 셌다.
어, 어, 그렇죠. 아까 오 점 일인데 지금 오 점 구가 나왔으니까. 자, 됐어. 볼프도, 볼프도 없어. 볼프도 없어.
예.
자, 뭐가 문제냐면, 자, 골프는, 아니, 퍼팅은 거리가 중요합니까?
예, 예.
방향이 중요합니까?
거리.
그렇지. 거리가 중요하다는 건 일정한 뭐가 돼야 돼요? 스트로크 일정해야 돼요.
스트로크, 스트로크.
그렇지. 그게 일정하지 않으니까 지금 막 많이 뺐다가 살살 치면은 당겨지고 뭐 이런 느낌이 되는 거예요.
예. 맞아요. 맞아요.
그러니까 방향이 안 맞아.
맞아요, 맞아요.
스트로크 일정해야 방향이 잡히거든. 자, 그럼 제가 기준 잡아줄게요.
예. 예.
자, 한 뼘. 숫자 몇이야?
한 뼘이요?
네, 숫자 몇이에요, 이거?
오.
제가 일 더하기 이라니까 그냥 어렵게 생각하고 오.
그쵸, 오. 그래서 오.
백스윙 한 뼘하고 치세요.
아, 한 뼘만큼?
한 뼘하고 쳐보세요. 한 뼘, 한 뼘.
한, 한 뼘, 한 뼘.
네.
한 뼘, 한 뼘.
지금 자꾸 왼쪽 닫지 마세요. 그래서 방향 자꾸 왼쪽으로 가는 거야. 지금도 기울어져 있어요.
아, 이- 아, 이렇게.
예, 그렇게 하고, 예, 그러니까 왼쪽으로 많이 가지.
아, 제가 이렇게 치구나, 계속. 그죠?
예, 하고, 지금 가운데 맞춰야지.
한 뼘, 한 뼘.
그리고 배꼽을 맞춰야지. 배꼽 아니잖아.
배꼽 아니, 배꼽이에요.
<laughs> 자, 여기 있어요. 여기 배꼽입니까?
아니요?
그 이리로 더 와야죠.
그, 그렇죠, 그렇죠. 어, 맞아요, 맞아요.
예.
여기가 배꼽이에요.
그러니까, 자, 그러면은 일로 가보세요. 일로 와, 이만큼 와봐.
음, 음, 음.
어, 배꼽이네.
그럼 기울어지지.
이렇게 하지 뭐.
기울어지죠. 기울어지죠.
그럼 이렇게 하지 뭐.
그, 그 다치지 뭐.
그러니까 이렇게 하잖아요, 지금.
아, 그렇구나.
<laughs> 그래놓고 배꼽이라고 우기면 어떻게 해? 맞죠?
오케이, 오케이. 지금 새, 반드시 했죠?
반드시 놓고, 그럼요, 그럼요. 에, 됐어, 됐어, 됐어.
제 배꼽이에요.
그렇지, 그렇지.
여기서 한 뼘, 한 뼘. 한 뼘.
한 뼘.
아, 또 됐어요.
자, 한 뼘 하면 한 뼘 가야 돼요. 겁먹지 말고.
한 뼘.
한 뼘. 아니요. 템포는 똑딱, 똑딱. 한 뼘. 자, 하고, 한 뼘. 멈춰 있어.
예.
어프로치든 퍼터든 이 터치가 아니고 쭉 하고 하나, 둘, 셋 하고 있어야 터치가 일정해져요.
예.
하나, 둘, 셋.
둘, 셋.
오케이. 다시 하나, 둘, 고개 턴. 이렇게 하는 게 제일 좋아요.
그래서,
하나, 둘, 고개 턴. 할 때도 풀지 마.
음, 아, 일단, 일단은 일점을 세워놓고 쳐야 된다는 거.
음. 아이, 그럼요, 그럼요.
제가 계속 이렇게 치고 있네.
예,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 너무 왼쪽으로 많이 가지. 자, 쳐보세요. 퍼팅. 한 뼘, 템포.
예. 오! 오! 오!
자, 그 다음에 십 미터는 그럼.
지금 오 미터가 한 뼘이었죠?
예, 십 미터는.
스트로크 일정하면은 이건 더 가야 될 것 같은데? 두 뼘에, 두 뼘에,
아, 아니, 그, 아니, 그러니까. 일 더하기 일이 이라니까.
그러니까 두 뼘.
한 뼘이 오 미터면 두 뼘 가면 십 미터지 뭐.
십 미터.
해보세요.
똑같은 스트로크면.
예, 예, 예.
그렇죠.
그렇지. 고개 턴. 방향 반듯해졌지.
오, 가네. 오, 거의 비슷하게 가네.
반듯해졌죠. 네.
<laughs> 재밌, 재밌네.
됐죠? 자, 그러면 십오 미터는?
세 뼘이죠, 뭐.
네.
세 뼘이면 엄청 큰데? 스트로크 일정해야 되니까. 하나, 둘.
몇 턴?
오, 우와, 오,
됐죠? 자, 보세요. 허리 펴세요. 물론 한 뼘 쳐서 더 갈 수도 있어.
그겠죠.
그런데 회원님이 기준을 정해놓으면 거기에 맞춰서 이제 회원님 백스윙이 잡힌단 말이야.
그죠, 그죠.
거리에 맞춰서.
예, 예, 예.
그게 일정하게 육 미터 가면 육 미터로 생각해도 좋은 거고.
그죠.
아시겠어요?
예,
한 뼘을 기준하시는 거예요. 한 뼘, 두 뼘, 세 뼘 기준에서 연습하시면서 그러면 회원님 거리에 맞춰 백스윙 크게 조절이 됩니다.
예. 그죠.
아시겠죠? 자, 그러면 이제 자, 이십 미터 이상 되는 거.
어, 좋습니다.
내 뼘은 못해요.
이렇게 못하죠.
내 뼘 하면 올라가거든.
올라가.
그러면서 찍혀 맞거나 뒷땅이 나요.
네.
그래서 회원님이 세 뼘에서 조금 때리든 아니면 두 뼘에서 좀 세게 때리든 조금 임팩이 들어가줘야 돼. 해보세요.
그건, 그건 스트로크 조절을 하는 거예요?
좀 임팩으로 때려줘야 돼.
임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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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임팩으로?
네, 그래야지 방향이 더 좋아져. 자, 회원님이 세 뼘하고 조금 더 때려준다는 느낌으로 한번 쳐보세요.
알겠습니다.
뼘하고 톡 좀 때려준다는 느낌으로.
툭. 그, 근데 이거 할 때 오른손으로 쓰, 쓰, 왼, 오른손으로 써요?
음. 아, 아, 아.
왼손으로 써요?
가장 좋은 건 원래는 이제 이 왼쪽 어깨로 갔다가 왼쪽 어깨로 당기는 느낌?
네.
요, 요런 느낌이 제일 좋아요.
아.
이게, 이게.
왼, 왼쪽 어깨를 밀어주고 당겨주고.
왼, 왼쪽 어깨로 당기는 느낌. 얘는 팔로 치는 거거든, 퍼터는.
아. 그쵸.
요걸로 지금 제가 잡은 부분 있잖아요.
네.
요걸로 컨트롤한다고 생각하면 좀 방향이 좋아져.
알겠습니다.
네.
자, 저 이십 미터예요?
제가 이십.
지금 이십 미터예요? 이 정도 보고.
세 뼘 갔다가 좀 때려친다는 느낌으로 한번 쳐보세요. 다, 그렇지. 그러면 멀리 쳐도 방향이 많이 안 빠져요.
어, 그러네요.
네, 쭉 간단 말이야. 됐죠?
오,
그러니까 이십 미터 이상은 어차피 근처 보내놓고 오 미터 안에만 들어가면 돼.
가네. 그죠?
그 다음에 한 번 더 설거지하는 수밖에 없단 말이에요.
그죠?
이게 지금 실전 퍼팅을 제가 알려주는 거야.
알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컨시드 못 받는 거.
또 있어요? <laughs> 어떤 거요?
컨시드 못 받는 거.
코스 못 받는 거요? 일 점 오.
일 점 오 정도 되잖아요. 스크린 일 점 오고 필드는 일 미터 정도 되잖아요.
그죠, 그죠.
그거는 백스윙 크기를 얼만큼? 공 한 개.
아, 공 한 개?
네, 해보세요. 아니면은 제가 그냥 공 놔볼게요.
네, 네, 네.
자, 일 점 오 친다고 생각하고 쳐보세요. 일 점 오. 여기서 일 점 오가 넘어가면 안 돼. 지금 공 굴러간 게. 바로 쳐보세요, 한번.
볼까요?
음, 회원님이 일 점, 어, 지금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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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퍼터 어디 있어? 아니죠. 걷다 놓고 연습하시면 안 되지. 여기다 놓고 연습을 해야죠.
음.
헤드 위치는 여기잖아.
네, 그렇죠.
여기가 아니잖아요.
아, 그렇죠.
예, 여기에 놓고 가운데 맞춰야죠.
그렇죠.
저로 더 가세요. 하고 그대로 들어와야지. 이해됐어요? 그렇지. 자, 일 점 오 친다고 생각하고 쳐보세요. 일 점 오. 어머, 다 틀려 지금
<laughs> 엄청 나갔네.
많이 가거든요. 자, 그래서 공 한 개만 뺀다고 생각하고, 공 한 개만 뺀다고 생각하고 쳐보세요. 공 한 개만. 지금, 지금도 많이 가, 지금도 많이 갔죠.
때려, 때려, 때렸는데.
그렇지, 안 갈 것 같거든.
그죠?
자, 때릴 필요 없어요. 공 한 개만 빼고, 톡. 지금도 이 미터야, 이거.
어, 그러네. 와, 엄청 많이 나가네.
네, 지금 백스윙 이만큼 나갔어요. 공 한 개! 공 한 개만 빼고 쳐보세요. 공 한 개! 그렇지.
아,
자,
어, 이도 세다.
맞죠? 그럼 어떻게 하면 되냐면 백스윙을 굉장히 천천히 해야 돼요.
음.
됐죠?
그러네요.
이렇게.
어.
백스윙 크기랑 속도는 비례한다.
네.
내가 백스윙을 공 하나만 하려면 그만큼 천천히 가요.
한
빨리면 벌써 이만큼 가거든요.
네, 그렇죠.
네, 그래서 공 한 개 컨시드 정도 거리는 공 한 개 최대한 천천히 빼서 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천천히.
그래서 요 살살 치는 연습 되게 많이 해야 돼요.
그래, 그래.
여기서 왔다 갔다 하면 안 된단 말이야.
그러니까.
안 들어가더라도
아이씨.
되게 어려워요. 이게 더 어려워요. 그렇지. 그래서 이 연습 진짜 많이 해야 돼요. 만약 연습장에서 시간 남는다, 뭐 한 일 분 남았다, 그럼 이거 있죠.
네. 네.
톡톡 치는 연습. 이거 진짜 많이 하셔야 돼요. 여기에서 타수 다 까먹어. 음. 자, 고생하셨습니다.
<laughs> 어, 너무, 너무 고맙습니다. 아, 너무 많이 배웠네요.
음.
<laughs> 어, 고맙습니다.
멀리 오셨는데 이 정도 배워서 가셔야죠.
아.